드립니다. 두 분. 이준 씨하고 우리 그 우리 수석부회장님이에요. 네, 노희진 부회장님 부탁드립니다. 아, 젊고 이 유능한 두 분 부회장님과 임원진 그리고 아, 여러분들과 함께 세대 교체의 혁신 그리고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한인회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고자 합니다. 우리 타코마 한인 커뮤니티에는 한인 사회가 오랜 세월 정성으로 일군 소중, 소중한 공동 자산이 있습니다. 두 개의 공공 건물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레이크우드에 위치한 노인회관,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신 타코마 한인회관입니다. 이 두 건물 모두 free and clear, 모두 완납된 자산으로 어느 지역 한인회에 견주어도 손색 없는 우리의 자부심이며 그리고 다음 세대에 물려줄 정말 귀중한 유산입니다. 특히 여기 우리 타코마 한인회관은 아, 최근 옥순 윌슨 이사장님 정말 헌신적인 노력과 노력으로 pay off가 이루어졌고요. 모든 한인들의 뜨거운 성원 속에 모든 게 지금 완납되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뜨거운데요. 그 결과 아, 기존에 임대하던 공간 한 곳을 우리가 또 비우게 됐습니다. 약 천팔백 스퀘어 피트 규모의 아, 커뮤니티 공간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약간의 리모델을 거쳐가지고 다음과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를 위해서 활용할 예정입니다. 어, 소규모 이 한인들을 위한 웨딩, 그리고 조그만 돌잔치, 아니면은 이 시니어 복지 행정 서비스, 다민족 다문화 교육 프로그램, 문화교실, 지역 문화 행사 및 커뮤니티 활동 지원 등을 할 예정이고요. 이 공간을 기반으로 해서 아래의 프로젝트를 적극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 지금 우리 이준 씨하고 우리 아, 노희진 부회장님도 같이 지금 우리가 지금 뿌리를 내려가고 있는데요. 몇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 아, 정부 보조금 그랜트 신청을 하기 위해서 아, 지금 적합적인 검토를 하고 많은 사람을 지금 우리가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어스 카운티 및 주류 사회와 협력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외에도 장기적인 건물 증축 및 기금 마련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저는 임기 동안 한인회가 한층 더 성장하고 우리 한인사회가 더 큰 힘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모든 역할을 다하고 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지혜와 참여가 모일 때 타코마 한인회의 새로운 미래가 열릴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력과 성원 부탁드립니다.